네, 안녕하세요. 네, 뮤지컬 베르테르의 카인즈 임준혁입니다. 네, 어, 먼저 오늘도 저희 공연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큰 감사를 드립니다. 음, 오늘은 좀 아쉬운 소식을 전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다 아시겠지만 오늘로써 우리 나현우 베르테르가 막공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네, 어, 음, 너무 아쉽게도 다른 배우들보다 조금 먼저 바라임을 떠나게 됐는데요. 어, 나현우 배우님,
네.
네, 마지막 공연을 마친 소감과 함께 관객분들에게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을 잘 못해서 적어왔습니다. <clears throat> 짧게 읽고 내려가겠습니다. 어, 첫 공연의 떨림과 긴장이 다 가시기도 전에 벌써 마지막 공연을 하고 소감을 말해야 한다니 참 그 화살 어디로 갔는지 찾을 수 없을 것 같더라. 공연을 준비하면서 정말 한없이 감사했던 것 같아요. 어, 무엇보다 힘든 시기에 이렇게 발걸음을 해주시고 박수를 쳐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의 베르테르를 더 관객분들에게 설득시킬 수 있도록 조금은 더 진짜로 말을 할 수 있도록 하게 해주신, 저보다 더 노력을 많이 해주신 조광하 연출님, 조세웅 음악감독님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clears throat> 함께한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어, 씨제이, 랑, 베르테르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전합니다. 관객분들께서 보내주셨던 모든 격려와 응원 평생 잊지 않고 앞으로도 더 좋은 배우가 되는 길에 좋은 원동력과 걸음으로 품고 가겠습니다. 제 첫 주연작을 함께 해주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너무나도 영광이었습니다.
네, 어, 마지막 공연까지 정말 훌륭하게 마친 나현우 배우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저희는 어, 마지막까지 이곳에서 최선을 다해서 공연하겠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